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람 설정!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고데기를 해봤죠. 이 고데기를 한 상태에서 이제 왁스를 발라볼게요. 일단은 촉촉한 왁스. 이렇게 털이 많은 머리는 왁스를 발림성이 되게 촉촉하거나 부드러운 거를 사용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렇게 긴 머리에다가 매트 왁스를 쓰면은 머리가 이렇게 털면서 손바닥에 막 붙어가지고 머리가 뜯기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뜯기는 느낌이 나지 않게 이렇게 부드럽고 촉촉한 왁스 사용해주세요. 손바닥 열로 왁스를 녹여서 손바닥 전체 골고루 도포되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머리를 그냥 탈탈탈탈탈탈 뿌리 부분 비비면서 털어주세요. 뒷머리도 똑같이 <laughs> 이렇게 탈탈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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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주는 거예요. 골고루 이렇게 다 발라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겉에 부분만 지그재그로 쓸으면서 차분하게 내려주세요. 속의 머리는 막 비벼져갖고 머리가 부풀어 이렇게 냅두는 거예요. 그래야 속볼륨이 오래 가거든요. 이 상태로 포인트 되게 잡히는 대로 꼬아주세요. 약간 앞으로 꼬면서 안 예쁘게 붕 뜨는 머리를 이렇게 그냥 정돈해주는 거예요. 여기서의 포인트는 일단 앞머리에다 안 발라요. 앞머리에다 바르면 떡져요. 앞머리가 이렇게 가닥가닥 지면 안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앞머리에다 바르면 떡지고요. 머리는 손으로 이렇게 해야 돼요. 손바닥으로 터는 거와 손가락으로 터는 거의 차이를 알려줄게요. 손바닥으로 털어. 컬이 이렇게 밋밋해져요. 그쵸? 손가락으로 털어요. 손가락으로 털면은 이렇게 컬이 결이 살아요. 이런 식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털면서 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공간이 생기잖아요. 이렇게 왁스로 공간을 만들어주면은 전체적으로 컬이 생겨갖고 머리를 스타일링할 때 머리가 하늘하늘한 느낌이 나요. 머리카락끼리 이렇게 뭉쳐있는 거를 좀 찢어놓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밋밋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찢어놓는 거예요. 공간 생기면서. 이렇게 머리는 스타일링 하시는 거죠. 자, 뒷머리는 어떻게 하나? 뒷머리는 대충 하세요. 저도 뒷머리는 대충이에요. 예쁘게 대충. 자, 그냥 손가락으로 또 비벼! 또 비벼서 그 다음에 여기, 요 가운데 제일 볼륨 빵빵이 산데 여기만 이렇게 꼬기꼬기 이렇게 눌러줘요. 머리가 여기가 구겨졌죠? 그럼 구겨지면은 방금 여기 구긴 부분에 요 라인 부분 있죠? 요 라인 부분. 요 라인을 요렇게 내려줘요. 손가락으로, 또 손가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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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여기는 컬을 구겨주고 요 라인 부분 자연스럽게 슉슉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왁스는 모양만 잡아주는 거니까 무조건 꼭 스프레이로 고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스프레이로 고정을 해야 밖에서 바람 맞고 땀을 흘리고 그래도 어느 정도 그 모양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끝났습니다.
이번엔 쉐도우펌, 다음에는